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캡틴김입니다. 캡틴김이 왔습니다. 예, 지금도 이렇게 목소리가 안 나와요. 근데 어제 너무 <clears throat> 힘들었지만 오늘은 좀 힘내서, 예, 지금 브리핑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프로토 41회차고요. 예, 배당값 293.333이 나왔죠. 예, 그래서 무승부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다음 경기 구마모토 대 도야마 <clears throat> 380이라 1로 대입을 시키려는데 10의 갭차가 있어요. 너무 크죠. 그러다 보니까 예, 도야마 역배 프렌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할게요. 예, 다음 경기 이마바리 대 나가사키. 예, 제가 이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안 나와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무승부 프렌 <clears throat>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마치다 대 가와사키. 예, 마치다 역배 프렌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요코하마 대 시미즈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좀 빠르게 갈게요. 제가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예, 팩트만 찝어드릴게요. 역배 프렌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할게요. 후쿠오카 우라와, 예, 무승부 프렌 역배 보험 보도록 할게요. 수원 삼성 대 경남, 예, 수원 오늘 홈이고요. 수원 오늘 행사가 참 많은데, 예, 여기 7의 갭차네, 7. 아, 이 7의 갭차. 예, 가볼게요. 무승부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김포 대 부천이에요. 390.33. 여기 10의 갭차가 있죠. 예, 그러면 무승부 프렌 역배보험 보도록 할게요. 가시마 대 교토상가, 예, 승, 마인승 핸디모 보험 보도록 할게요. 가시와 대 간바 오사카예요. 간바 오사카. 아, 간바?
간바. 간바 그 맛있는 거 있긴 있는데, 예, 그냥 지나갈게요. 예, 무승부 <laughs> 역배부 보도록 할게요. 예, 시원한데 나고야예요. 예, 무승부 프렌 역배부 보도록 할게요. 예, 히로시마 원자폭탄 대 세레소 오사카예요. 예, 무승부 프렌 역배부 보도록 할게요. 네, 뉴캐슬 제츠 대 웰링턴이에요. 예, 무승부 프렌 역배부 보도록 할게요. <coughs> 예, 다음 경기 FC 안양 대 강원FC예요. 무승부 프렌 역배부 보도록 할게요. 네, 광주 대 제주 SK거든요. 예, 제주 SK 집 나오면은 못 이겨요. 예, 광주승 핸디무 마인승 보도록 할게요. 여기 다 10의 갭차가 있어요. 얘냐 얘냐인데, 그죠? 예, 저는 이렇게 갖겠습니다. 삼각형. 예, 다음 경기, 예, 충남아산 대 충북 청주, 예, 승 핸디무 마인승 보도록 할게요. 안산 역배승 프렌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발바이크 승 핸디무 마인승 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9시 경기 전까지라, 예, 레체 대 베네치아, 예, 역배 프렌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이 경기 적중되면 이따가 또 썰 좀 풀어드릴게요. 아무튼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도 여러분들, 예, 길진 않지만, 예, 짧은 시간 동안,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시는데 제발 좀 저에게 큰 힘이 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가입도 부탁드리며, 예, 더 좋은 픽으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예, 언어바가 없어진 관계로, 예, 지금 많은 난간에 부딪히고 있지만, 예, 지금 헤쳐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언어바가 없어서 값이 안 나와요. 값이. 아무튼 여러분들 <clears throat> 설명해 보시면, 예, 저에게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 문의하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제가, 예, 초안과 다르게 적중하는 픽들이 있는데 그걸 보시고 싶으시면 멤버십 가입하셔서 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캡틴김 쪽집게 배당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점심시간 되시고요. 이따 봬요. 바이바이.